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윈도우 10이나 윈도우 11 PC에서 옛날 게임, 이거 고전 게임이라고 하죠. 이제 옛날 게임을 하다 보면은 화면이 까맣게 나오거나 아니면 튕기거나 그래픽이 깨지거나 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발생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비교적 최신 사양의 노트북을 구입해서 최신 게임이 잘 돌아가길래 대부분 게임이 잘 되겠다 싶어서 옛날 게임도 한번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게임은 화면이 까맣게 나오고 어떤 게임은 화면이 깨지고 플레이하기가 도저히 힘들었어요. 정말 구글링도 해보고 이것저것 시도를 며칠 동안 해봤는데 해결이 도무지 안 돼서 갑자기 문득 떠오른 게 제가 예전부터 사용해왔던 그런 유틸리티가 있는데 그걸로 해보니까 해결이 되더라고요. 좀 허무하긴 했는데 혹시라도 이 문제로 고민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먼저 화면에 보시면은 구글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검색창에다가 dgvoodoo 숫자 2, dgvoodoo 숫자 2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은 이 사이트 검색이 되고요. 제일 위에 있는 사이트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dgvoodoo2 사이트 접속이 되고, 여기서 가운데에 있는 Latest Stable 버전, 가장 최신의 안전한 버전이겠죠. 여기서 두 가지가 있는데 위에 거를 다운로드 합니다. 밑에는 사용하면 안 되고 위에 걸로 하시면 됩니다. dgvoodoo 버전 2.881.3, 이걸로 다운로드 해주세요. 다운로드가 다 완료가 되면은 이제 압축 해제를 합니다. 압축 해제를 하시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폴더와 파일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MS 폴더로 들어가 주세요. MS 폴더 들어가면은 x64, 64비트와 x86, 32비트가 있는데 옛날 게임은 대부분 32비트에서 만들어졌거나 32비트에서 구동이 되기 때문에 x86을 들어가셔서 여기 있는 파일 4개를 다 드래그 복사하셔서 해당 문제가 있는 그 게임에다가 붙여넣기 해줍니다. 지금 파일 4개가 들어간 거 확인되셨죠? 파일 4개 복사가 됐으면은 바로 게임을 실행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오른쪽 밑에 보면은 dgvoodoo라고 이제 제작자가 좀 만들어서 좀 로고로 넣은 것 같은데, 로고가 있는 게 좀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게임은 잘 돼요. 우리는 이제 게임을 어떻게 하든 잘 되는 게 중요하니까, 정상적으로 이제 게임 되는 거 확인됐고요. 이렇게 방법은 간단하지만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구글링을 해도 해도 이렇게 막 옛날 게임이 정상적으로 구동되지 않는데 해결 방법을 제대로 솔루션을 제시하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정말 제가 몇 날 며칠을 고생하다가 어떻게 보면 아시는 분들 계실 수 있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